뻑가는 그동안 근거 없는 루머를 퍼뜨리고 타인을 저격하는 콘텐츠로 논란을 일으켜왔는데요. 특히 BJ 잼미 모녀의 비극적인 사건과 관련해 무책임한 영상을 제작하면서 사회적 공분을 샀습니다. 최근 진행된 법적 절차를 통해 뻑가가 한국에 거주하는 30대 후반 남성 박 모 씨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과연 이번 신상 공개가 사이버 레커 문제 해결의 계기가 될 수 있을까요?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21일 스포츠 경향 보도에 따르면 BJ 과즙세연 본명 인세연의 소송을 대리하는 법무법인 리우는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 지방법원에서 뻑가에 대한 증거 개시 요청 일부를 승인받았습니다. 그 결과 뻑가 채널 운영자가 한국에 거주하는 30대 후반 남성 박 모 씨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 신원 정보는 뻑가를 상대로 진행 중인 명예훼손 소송 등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뻑가는 구독자 114만 명을 보유한 유튜버로 검은색 모자와 선글라스, 마스크로 얼굴을 철저히 감춘 채 익명성을 이용해 혐오 콘텐츠를 제작해왔습니다. 그는 BJ 잼미가 남성 혐오, 페미니스트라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며 그를 향한 공격을 부추겼고, 잼미의 어머니가 극단적 선택을 하자 엄마가 나 때문에 죽은 것 같다 라며 괴로워하는 잼미에게도 추가 저격 영상을 올렸습니다. 결국 잼미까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온라인에서는 뻑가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이외에도 그는 딥페이크 범죄 피해를 우려하는 여성들을 조롱하고 과즙세연이 하이브 방시혁 의장과 금전적 대가를 받고 관계를 가졌다는 허위 내용을 퍼뜨려 명예훼손 소송을 당했습니다. 이에 과즙세연은 지난해 9월 국내 법원에 명예훼손 소송을 제기했고 소송 과정에서 뻑가의 신원이 드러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유튜브 코리아 측은 뻑가의 수익 창출을 정지했으며 법무법인 리우 측은 뻑가뿐만 아니라 유사한 다른 채널들의 신원 정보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익명성을 악용해 타인의 삶을 파괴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사이버 레커 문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악성 유튜버들의 책임을 묻는 법적 대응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인터넷과 유튜브는 자유로운 정보 공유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허위 사실과 악의적인 조작이 난무하는 환경이 된다면 그 피해는 너무나도 크죠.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이버 레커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